바라고 원하는 것이 얼마나 크고 높고 깊고 뜨거운가. 바로 이것이 성공과 실패를 가르는 단 하나의 요인이다. 60년 전 아무것도 가진 것 없이 회사를 세웠던 나 역시 뭇사람들과 같은 고민에 휩싸였다. 왜 나는 이리도 운이 없을까? 아무리 노력해도 이렇게 헛수고가 되어버리면 차라리 다 포기하는 것이 낫지 않을까? 하지만 내가 물어야 할 대상은 신이 아니라 내 마음이었다. 넘쳐 흐를 듯한 뜨거운 열의로 진지하게 임했는가? 간절히 원하고 또 원하였는가? 90이라는 세월을 경영자와 탁발승으로 살아오며 내가 깨달은 것은 오직 이 한 가지이다. 인생은 마음에 그리는 대로 되고 강렬하게 바라면 그것이 현실로 나타난다는 것이다. 이제 당신이 당신의 마음에게 물을 차례이다. 당신은 어떤 삶을 살고 싶은가? 그러한 삶의 모습을 생생히 그리고 간절히 바라며 치열하게 노력하고 있는가? 스스로 한 점 부끄럼 없이 예라고 대답할 수 있다면 당신의 상상은 곧 당신의 운명이 될 것이다. 인생은 마음에 그리는 대로 이루어진다. 그러니 반드시 선하고 좋은 마음가짐을 간직하고 자신이 지닌 능력을 발휘하며 항상 열정을 쏟아야 한다. 그것이 인생에서 커다란 결실을 맺을 수 있는 비결이자 인생을 성공으로 이끄는 왕도이다. 이는 우주의 법칙을 따르는 삶의 방식이기도 하다. 이는 내가 평생 동안 겪은 수많은 경험을 통해 확신한 이 우주의 절대 법칙이다. 좋은 생각을 하는 사람에게는 좋은 인생이 열린다. 그러니 절대로 나쁜 생각을 해서는 안 된다. 모든 것을 항상 좋게 하려는 이타의 마음, 사랑의 마음을 항상 염두에 두고 살아가면 우주의 흐름에 맞추어 멋진 인생을 살아갈 수 있다. 그에 반해 누군가를 원망하고 미워하며 오로지 자신만 이득을 보겠다는 사리사욕의 마음을 갖는다면 인생은 점점 나쁜 방향으로 흘러간다. 자나깨나 강렬하게 계속 생각하라. 어떤 원하는 것을 성취하려면 그저 생각하는 것을 넘어서서 엄청나게 절실히 원해야 한다. 막연히 그저 그렇게 되면 좋겠다 생각하는 그런 수준이 아니라 강렬한 염원으로 24시간 자나깨나 그것에 대해서 생각하고 원하는 정도여야 한다. 머리에서 발끝까지 전신을 한 가지의 바람으로 가득 채워서 내 몸에 피가 아니라 그 염원이 흐르는 수준이어야 한다.
그 정도로 절실히 생각하고 갈망하는 것, 그것이 목표한 일을 이루어내는 원동력이다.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려면 이러한 절실한 바람과 실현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갖고 끊임없이 노력하라. 이것이 인생에서나 경영에서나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다. 예전에 나는 꿈과 현실의 격차가 너무 커서 종종 절망하기도 했다. 하지만 인생이란 오늘 하루를 쌓아가는 것이며 지금의 연속일 뿐이다. 지금의 1초가 모여 하루가 되고 그 하루가 쌓이고 나면 일주일, 한 달, 그리고 1년이 되는 것이다. 그러다 보면 어느 날 문득 너무 높아서 영영 닿지 못할 것만 같던 산 정상에 어느덧 올라와 있다는 걸 깨닫는 것이다. 이것이 바로 우리 인생의 참 모습이다. 제 아무리 최단 거리로 가려고 해도 우선 오늘 하루를 살아내지 않으면 내일은 오지 않는다. 목표 지점까지 일사천리로 도달하는 방법이란 존재하지 않는다. 오늘 하루를 하찮게 여기지 않고 진지한 자세로 열심히 살아가다 보면 자연히 내일이 보일 것이다. 나는 분명 거북이 걸음을 걷는 인간이었다. 그럼에도 느릿한 걸음을 묵묵히 옮기다 보니 특별할 것 없는 하루가 모이고 지속되어 어느덧 회사의 규모가 커져 있었고 나 역시 현재의 위치에 이르게 되었다. 그러므로 공연히 내일에 연연하거나 미래를 내다보기에 급급하기보다 우선 오늘 하루에 충실하라. 그것이 결국 꿈을 실현시키는 최선의 길이다. 인생에서 무언가를 이루고자 할 때 항상 그 이상형을 머릿속에 그려야 하며 그러기 위해서는 이상적인 모습이 눈에 뚜렷이 보일 때까지 강렬하게 생각하고 간절히 원해야 한다. 일부러라도 목표를 높게 잡고 생각과 현실이 완전히 일치할 때까지 파고들다 보면 만족스럽고 훌륭한 성과를 얻을 것이다. 하나 재미있는 점은 사전에 명확히 보인 것일수록 실제로 손이 베일 듯한 이상형으로 실현된다는 것이다. 반대로 사전에 이미지가 잘 떠오르지 않은 것은 어찌어찌 완성한다고 해도 손이 베일 듯한 수준까지는 이르지 못한다. 이것도 내가 인생을 살아오며 부딪힌 갖가지 상황에서 경험으로 체득한 사실이다. 한마디로 말해 보이는 것은 이루어지고 보이지 않는 것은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이다. 따라서 어떤 것을 이루고 싶다면 더없이 강렬한 마음을 품고 성공한 이미지가 눈앞에 뚜렷이 보일 때까지 간절하게 염원하라. 이렇게 되고 싶다고 원하는 것 자체가 그 소망을 현실로 만들 힘이 당신에게 잠재해 있다는 증거이기 때문이다. 인간이란 원래 소질과 능력이 없는 일에는 그다지 열의가 들지 않는 법이다. 그러므로 자신이 성공한 모습을 생각하고 그려낼 수 있다는 것은 성공할 확률이 매우 높다는 뜻이다. 눈을 감고 성공한 모습을 상상해 보았을 때 그 모습이 선명하게 보인다면 그 일은 반드시 실현될 것이다.